그랜저는 그 정도의 감동은 안 느껴지는 것 같아. 좋긴 한데 감동이 안 느껴져요. 안녕하세요, 억텐입니다. 네, 방금까지 촬영 잘 하다가 마이크가 녹음이 안 되고 있어가지고 지금 다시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말이 좀 빨라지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또 그랜저 얘기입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그랜저 얘기가 하도 많아가지고 좀 식상해 하실 수도 있겠지만, 네, 그래도 한 번만 봐요. 오늘 내용은 그랜저를 실제로 구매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이나 아니면은 나중에라도 그랜저를 구매 예정이신 분들이 한 번씩 보시고 이 powertrain 선택에 참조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저는 지금 현대셀렉션에서 그랜저 2.5가 뜨자마자 바로 이제 구독 신청을 해가지고 출고하고 50km 밖에 안 뛴 차를 받았습니다. 이제 막 1000km 정도 타면서 길들이기를 끝냈어요. 막상 신차를 또 받으니까 내 차가 아닌데도 좀 곱게 길들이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1000km 탄 2.5 가솔린 그랜저는 느낌이 어땠냐면 저는 생각보다 만족감이 컸어요. 보통 다 2.5가 답답하다고들 하시잖아요. 분명히 그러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같이 좀 조용하고 얌전하게 주행하시는 분들의 성향의 운전자라고 하신다면 그런 걸 좀 덜 느끼실 수도 있어요. 물론 저도 이 2.5 가솔린에서 답답하게 느낀 구간이 있었는데 두 가지 상황이 있어요. 첫 번째 상황으로는 저속에서 아니면 멈춘 상태에서 오르막길을 주행을 할 때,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급가속을 해서 도로를 좀 더 빨리 치고 나가야 될 때, 그럴 때 엔진이 힘들어 한다는 거를 좀 피드백이 많이 오긴 하는데 그때 빼고는 대부분이 좀 주행이 만족스러웠거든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그랜저는 네 가지 powertrain이 있죠. 3.5 가솔린, 2.5 가솔린, 그리고 하이브리드, LPG 가스차. 그리고 이 중에서 아마 제일 인기가 있는 부분이 하이브리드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래서 하이브리드를 좀 기대를 하기는 했었죠. 그 기대감으로 하이브리드와 3.5 가솔린 차량을 시승을 해보고 왔습니다. 정확하게 승차감적인 면에서 비교하기는 사실 어려웠어요. 제가 타고 다니는 가솔린 2.5 같은 경우에는 19인치 휠이고 이번에 시승차로 타본 차들은 20인치 휠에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이 달려있는 그런 차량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확실한 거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20인치 휠이 제 취향은 아니었어요.
와우, 생각보다 20인치 휠로 들어오는 충격이 조금 있긴 합니다. 오, 쉣. 이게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아씨, 과한데? 이거 왜. 그리고 얘도 20인치다 보니까 거친 노면을 만났을 때 조금 더 느낌이 오네요. 딱딱하게 옵니다, 느낌이.
19인치와 20인치 휠의 차이는 확실하게 느껴졌었습니다. 저는 서로 장단점이 명확하다고 느꼈어요. 왜냐하면 19인치 휠이 안 좋은 노면을 만났을 때 조금 충격을 부드럽게 받는 느낌이었고 20인치는 거의 여과 없이 좀 충격이 크게 다가오더라고요. 근데 고속주행으로 가면 20인치 휠이 달린 그랜저가 훨씬 더 좋은 승차감이 느껴졌어요. 이번 그랜저가 핸들 반응이 또 그렇게 빠릿빠릿하게 좋은 편은 아니긴 하거든. 그런데 19인치보다는 20인치 휠이 좀 더 핸들 반응이 좋았고 고속 주행 시에도 조금 더 안정감이 느껴졌다. 그렇지만 저는 이제 그랜저 19인치 휠의 승차감이 더 좋았습니다. 저는 일단 컴포트를 지향하는 운전자이고 차에 들어오는 충격과 진동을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에요. 사실 20인치로 간다 한들 그랜저라는 차를 얼마나 재밌게 빠르게 탈 거냐. 그리고 먼저 하이브리드에 대한 전반적인 느낌은 내가 너무 기대감이 컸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시동을 걸어봤는데 조용하고, 근데 출발을 해보면
제가 탔던 시동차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부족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계속 엔진 개입이 빨리 되더라고요. 다른 시승기에서는 막 70km까지도 막 전기 EV 모드로 가는 걸 봤는데 저는 계속 20km만 넘으면 바로 엔진이 개입이 되는, 그리고 그 엔진음이
하이브리드라고 생각보다 조용하지가 않은 게 1.6 터보 엔진이다 보니까 그렇게 듣기 좋은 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엔진음이 좀 약간 기대 이하인데 확실히 내가 원하던 하이브리드의 느낌은 아니에요. 생각보다. 정체 구간에서는 조용한데 묘하게 잔진동이 계속 들어오는 느낌이네. 이거 1.6 터보 엔진 때문인가? 그 2.5 그냥 자연흡기 엔진은 좀 두껍고 묵직하게 나는데 얘는 조금 더 얇고 카랑카랑한 소리가 나네요. 근데 그 소리가 그렇게 듣기는 좋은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좋은 거는 확실히 연비가 좋다. 출력도 조금 더 여유로운 게 느껴지고 오르막이나 속도를 내줘야 될 때 좋아요. 내가 하이브리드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었나 봐. 나는 하이브리드 진짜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전세대 그랜저 하이브리드에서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랜저는 하이브리드지라는 그런 생각이 머릿속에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쉬움이 조금 더 컸어요. 특히 이번 세대 그랜저가 2.5 가솔린에서도 소음과 진동을 많이 잡았단 말이에요. 그런 걸 억제하는 부분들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당연히 하이브리드는 더 개선되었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기대에 못 미쳤. 그래서 차라리 저는 전처럼 그냥 2.4 자연흡기 엔진이 조합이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전세대 그랜저처럼 2.5 가솔린은 전체적으로 되게 개선이 많이 되고 이렇게 승차감적으로 많이 발전한 느낌이 있었는데, 그 하이브리드는 좋아졌는데 뭔가 확 더 좋아졌다는 느낌이 안 들더라고요. 특히나 엔진 소리가 조금 거슬리는, 기본가는 무려 500만원 차이로 벌어졌는데 이 두 차 간의 승차감의 간격은 많이 좁혀진 느낌인 거죠. 특히나 주행거리가 많지가 않다면 지금 2.5 가솔린이 굳이 나쁘지 않은 승차감을 보이는 상황에서 그렇게 비싼 돈을 주고 하이브리드를 갈 필요가 있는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하이브리드에서는 실망을 했지만 3.5 가솔린에서는 시승 느낌을 한마디로 얘기를 해보자면 내가 타본 이번 세대 그랜저 중에 제일 좋았다.
잘 나간다. 더 경쾌한 느낌은 있거든요. 또 전혀 힘들어하지도 않고 우웅 이런 것도 없어요, 일단은. 근데 확실히 차가 오르막길에서 부드럽고 이런 건 좋다. 출력에서 여유가 있다는 게 느껴지고, 얘도 근데 엔진음이 아예 안 들리진 않는데 2.5보다 작게 들리네. 2.5 엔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두껍게 올라오긴 하거든요. 얘는 근데 엔진 소리가 되게 멀게 느껴진다.
나는 그랜저를 타면서 여유로운 출력을 즐기고 싶다, 주행거리도 많지 않고 여유도 있다고 한다면 3.5가 무조건 좋아요. 무조건. 그리고 확실히 좀 급 차이가 나는 게, 얘가 아무리 6기통 그랜저라고 하긴 하지만 2.5 G80보다 좋다고는 말을 못 하겠어요. 진짜 확실히 급 차이를 해놓은 것 같아요. 근데 또 확실히 G80 같은 건 또 옵션 넣다 보면 더 비싸지긴 하니까. 근데 확실히 노면을 잘 읽는다. 얘를 스포츠 모드로 한번 쏴볼까? 오, 시트 쪼아주네? 이것 봐라. 시트가 쪼아지고 바닥이 더 낮아져요. 내 2.5에는 없었는데 캘리그래피에는 3.5에만 있는 건가?
제 개인적으로는 3.5 그랜저가 승차감이 제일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2.5 가솔린에서 아쉬웠던 엔진 힘이라던가 1.6 터보 하이브리드에서 났었던 그 아쉬웠던 엔진 음들이, 그런 단점들이 모두 해소되고 주행 성능 역시 가장 좋았다. 다만 주행 성능이 그 세 가지 그랜저 중에서 가장 좋긴 하지만 뭐 6기통 치고 시원스러운 맛은 좀 덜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 나가긴 하는데 뭔가 되게 심심한 느낌.
어떤 느낌이냐면 스팅어 같은 경우에는 2.5 4기통 차를 타다가 6기통 3.3의 차를 탔을 때 완전 다른 감동의 느낌이 있거든요. 스팅어는 이게 진짜 스팅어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데 그랜저는 그 정도의 감동은 안 느껴지는 것 같아. 뭔가 좋긴 한데 감동이 안 느껴져요.
저는 고배기량 차를 타게 되면 저도 모르게 좀 더 시원스럽고 재밌는 주행감을 기대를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여태까지 타봤던 고배기량 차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스포티한 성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기대가 있지 않나 싶기도 하고요. 근데 이 그랜저라는 차는 하체는 뭔가 단단하고 투박한 느낌이 드는데 반면에 핸들 같은 걸 돌려보면은 재밌게 운전할 수 있는 차는 아닌 게 느껴져요. 사실 그랜저라는 차의 특성을 살펴봤을 때 어떻게 보면 이게 당연한 거기도 하지만 이 차는 누가 운전을 하더라도 부담 없고 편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든 패밀리 세단이잖아요.
어차피 이 차는 재밌게 타기에는 한계가 있는 차잖아요. 이 차의 운동 성능을 기대할 게 아니고 그냥 이제 가끔씩 밟을 때 직발로 밟았을 때 그냥 그 좋은 느낌? 그런 건 어떻게 보면 약간 사치의 영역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이번 2.5가 그만큼 많이 좋아졌다고 해야 되나?
만약 지인 중에 뭐 차의 성능에 대해 관심 없고 편하고 좋은 느낌의 차를 찾는다, 그리고 어느 정도 조금의 여유는 있다, 그렇다고 하면 저는 2.5 가솔린 그랜저를 시승을 해보라고 권하고 싶어요. 가격도 세 가지 powertrain 중에서 가장 부담스럽지 않은 점도 있고 저처럼 평범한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만족할 수 있는 승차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주행 성능 따지면서 이건 안 좋니 이건 안 좋니 하면 사실 끝도 없는데 그냥 저 같은 사람이 타기에는 2.5 가솔린도 타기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랜저를 산다면 아마도 2.5랑 3.5 중에서 고민을 할 것 같은데, 그런데 나는 3.5로 만약에 굳이 이제 6기통 차를 선택을 한다면 눈에 밟혀서 선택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스팅어가 실버색이 별로 안 어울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려. 진짜 예쁘다. 이건 무광 은색이다, 그지? 아, 나 이거 만졌을 때 느낌이 매끈한 게 너무 좋아. 이거 세차할 맛 나겠는데?
스팅어가 이번에 단종을 결정을 하면서 국내에는 200대 한정판인 스팅어 트리뷰트를 출시했더라고요. 기아 압구정 매장에서 실물을 볼 수 있었는데 실물이 훨씬 예뻤어요. 실내가 조금은 트렌디한 브라운색이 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더해지고 거기에 기어박스 쪽도 카본 같은 걸 입혀놔가지고 되게 스포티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이렇게 예쁜 스팅어가 이제 진짜 마지막 인사를 하고 가는구나 씁쓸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니 근데 그랜저로 시작해서 왜 갑자기 스팅어로 끝나냐. 아무튼 저의 결론은 하이브리드 그랜저는 좋긴 한데 비싸고 애매하다. 그냥 2.5 아니면 3.5가 더 내 취향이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식 변경 때 19인치에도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넣을 수 있게 해줄 것 같은데 G80도 그랬었으니까 그랜저도 그러지 않을까.